Three, two, one.
콩고 민주공화국, 탄자니아, 나이지리아, 카자흐스탄, 베트남 등 아프리카와 아시아 여덟 개 국가의 주요 광물 관련 관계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마다 리튬과 니켈 등 주요 핵심 광물을 보유한 자원 부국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광물자원 시장이 재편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와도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실질적인 공급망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모인 겁니다. 특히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중요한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자기 나라에서 광물 형태로 수출하는 것을 좀 지양을 하고 앞으로는 그것을 성광과 제련을 통해서 소재로 변환시켜서 소재로 수출을 하면은 자국에 있는 소재 산업이 굉장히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연구원이 성광 제련 기술 등을 제공해 소재 다변화를 지원하고 양질의 소재는 우리 국내 기업에게 공급할 수 있도록 물꼬를 트고 있는 겁니다. 이미 서호주와 캐나다는 성광 제련 기술 협력을 기반으로 폐배터리 협력을 진행 중인 상태. 행사 주최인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콩고 민주공화국과 탄자니아, 나이지리아 등 핵심광물 공급망 협력을 위해 아프리카 국가들과 엠오유 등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원 부국들도 투자 유치를 희망하고 있다며 자국 광산 등을 소개하는 등 홍보에 나섰습니다. 나이지리아는 지질자원연구원과 관련 업무협약 체결 막바지 단계에 와 있다고 밝혔고, 몽골과 카자흐스탄은 세제 혜택 등 정부 차원의 각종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다며 적극적인 투자를 환영한다고 전했습니다.
Монгол улс бол ер нь бол уул уурхайн салбартаа нээлттэй бодлого явуулдаг. Хариуцлагатай уул уурхайг хөгжүүлэх чиглэлээр бодлогоо баримтлаж, бодлогоо боловсруулж ажиллаж байгаа.
탄자니아 역시 준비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The government of Tanzania is committed to support any investors from Southern Korea. We are here to extend and deepen the relationship between Korea and Tanzania, especially in mining sector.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이천삼십 년까지 핵심광물 신공급망 구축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인데 해외 자원개발에 뛰어든 국내 기업들 사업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